3인실 A룸입니다. 각 침대마다 작은 조명을 달아 서로 배려하면서 공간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깔끔한 공간, 3명이 같이 지내는 공간이니만큼 전신 거울이 부착된 옷장을 넣음으로써 편리함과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. A룸과 마주보고 있는 2인실 B룸입니다. 수납 공간이 있는 책상, 옷장, 2층 침대로 필요한 건 다 있는 알찬 구성의 2인실 방입니다. 문 뒤에 공간을 활용하여 수납 공간을 이용했습니다. A룸과 B룸 사이에 위치한 화장실입니다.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으로 구성하였고 인원수에 맞는 라벨링된 개인 짐 공간을 두어 구분할 수 있게끔 구성해 두었습니다. 화장실에서 나오면 왼편에 위치한 주방입니다. 우드톤을 이용하여 전체적으로 따뜻한 분위기, 같이 요리하고 싶은 주방으로 꾸몄습니다. 공용 공간인 주방에는 정수기, 밥솥, 전자레인지, 큰 냉장고, 그 외에 다양한 주방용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주방 옆 작은 베란다에는 세탁 건조실이 있는데요. 위에는 건조기, 밑에는 세탁기를 두어 빨래를 한 뒤 바로 건조할 수 있어 편리하게 세탁을 할 수 있도록 구성해 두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현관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1인실 C룸입니다. 침대 밑에도 작은 수납 공간을 두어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구성해 두었습니다. 거실은 모두가 이용 가능한 공간으로 화장대와 넓은 식탁을 두었고 같이 사는 사람들이 모여 식사도 하고 대화도 나눌 수 있는 공간으로서 전체적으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. 이곳에서 따뜻한 추억을 많이 만들기를 바랍니다.
니도.